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22장 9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아멘. 잠언 22장 9절 말씀, 선한 눈을 가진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부유한 자, 권세 있는 자가 아니라 어려운 이웃들을 주목해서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런 어려운 이웃들을 어떻게 도울지를 고민하죠. 왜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그 이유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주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남을 잘 보살펴 주는 자는 복이 있을 것이다. 이는 그가 자기 먹을 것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기 때문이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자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이웃에게 보여야 할 마땅한 모습이 무엇인지를 잘 교훈하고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본문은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선한 눈은 토브 아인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것은 좋은, 선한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토브와 눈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아인을 같이 사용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선한 눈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께 복을 받게 된다고 말하고 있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이것은 사람의 생김새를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 했어요. 사람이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이 눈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만한 마음은 높아진 눈으로 나타나고 이웃을 미워하는 마음은 증오하는 눈과 경멸하는 눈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선한 눈, 좋은 눈은 어떤 눈을 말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이웃을 사랑의 마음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바라보는 눈을 말하는 것입니다. 악한 눈을 가진 자들은 이웃을 경쟁 상대로 바라봅니다. 혹은 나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지 없는지를 따지면서 바라보죠. 이웃의 재력과 권력을 주목해서 본다는 말이에요. 그러나 선한 눈을 가진 사람들은 이웃을 사랑의 대상이자 섬김의 대상으로 바라봅니다. 그는 형제가 나에게 도움이 되는가 되지 않는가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내가 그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죠. 그러니 이웃의 부나 권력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진실한 관계를 맺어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의 눈은 하나님을 닮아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을 주목합니다. 배고픔으로 인해 힘들어하는 자, 추위에 떨고 있는 자, 외로움 때문에 울고 있는 자에게 주목한다는 거예요. 그는 이런 자들에게서 눈을 돌리지 않습니다. 못 본 척하고 그냥 지나갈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악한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의 어려움을 눈으로 직접 보고서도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아이고, 게으른 사람들은 다 저렇게 되는 거야. 어쩔 수 없어. 도와주면 또 술 마시러 갈걸? 악인들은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고 고개를 돌려 외면합니다. 그들의 어려움에 눈을 감는 거죠. 그러나 선한 눈을 가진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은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주목하고 그들의 필요를 어떻게 채워주어야 할지를 세심하게 살피고 섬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복을 안 주실 리가 있겠습니까? 이들은 하나님의 눈으로 이웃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손을 내미는 하나님의 일꾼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들의 필요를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처럼 선한 눈으로 이웃을 바라본 사람들을 많이 소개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우리의 눈길을 끄는 분이 있으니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눈은 언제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을 향해 있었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무시하지 않으시고 멸시하지 않으셨어요. 주님은 중풍병 환자를 긍휼의 눈으로 바라보셨고 나병에 걸린 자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주님은 공허하게 앉아있는 세리를 주목해서 보셨고 갈 바를 모르는 양무리를 불쌍히 여기셨어요. 주님이야말로 참으로 선한 눈을 가지신 분인 것입니다. 본문은 이런 눈을 가진 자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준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이들의 눈이 선한 이유를 분명히 알려주는 말이에요. 그들은 이웃의 아픔에 눈을 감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그 눈을 떠서 형제의 어려움을 살펴봤을 뿐 아니라 실제로 그 필요를 채워주기까지 했습니다. 그 눈은 장식품이 아니었어요. 그 눈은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기에 참으로 선한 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가져야 할 모습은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는 이웃의 아픔에 눈을 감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 성공과 즐거움에 눈이 팔려서 이웃을 돌아보지 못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아니요, 사실 눈에 띄었지만 가볍게 눈을 감은 거겠죠.
그러나 여러분, 이제는 눈을 떠야 되겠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영안을 뜨게 되었으니 그리스도의 눈으로 이웃을 바라봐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위를 볼 것이 아니라 항상 아래를 살펴봐야 합니다. 주님이 바라보시는 그 낮은 곳에 우리의 시선이 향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눈에 들어온 형제 자매들을 도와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이웃을 본 채만 취한다면 그것을 보는 눈은 아무 유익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보고 행하게 만드는 눈이라면 우리의 눈은 그야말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선하고 좋은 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눈으로 이웃을 바라봅시다. 그리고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펴시다. 이것이야말로 신자가 가져야 할 선한 눈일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